제가 얼마 전에요, 그 전라남도 출자 출연기관 출연금 현황을 한번 받아봤습니다.
예.
전체 출연기관을 대상으로 해서 지금 최근 3년치 출자 출연금 현황을 전체 다 받아봤는데요. 딱 한 군데만 출자 출연금. 출자 출연금을 표현하면 좀 그렇습니다. 인건비와 운영비 지원이 없는 출자 출연기관이 딱 한 곳이 있습니다. 어딘지 아시죠?
예, TP.
예, 테크노파크요.
예. 예.
예, 왜 출자 출연기관이 없냐라고 물어보시면 운영이 잘 되어서 흑자 경영을 하여서라고 말씀하시겠죠. 그렇죠.
지금 자립을 달성을 했기 때문에 예.
예. 그 자립도가 궁금합니다. 얼마나 흑자를 냈고 몇 퍼센트 달성하셨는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지금 TP가 지금 한 105% 이상 지금 자립률을 지금 달성하고 있습니다.
뭐 이는 테크노파크의 아주 뭐 뛰어난 성과라고 볼 수도 있고, 단연 뭐 전국에 있는 테크노파크 중에서도 월등한 뭐 성적이라 충분히 인정할 수가 있는 상황 아닙니까?
예. 예.
이러면 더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희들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아니, 예를 들어서 올해 저 출연금 13억 원 계상하셨다고 하셨는데 이건 솔직히 말하면 출연금이 아니라 사업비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다 해서 33억 정도 계산하셨어요.
예.
근데 전부 다 사업비입니다. R&D 지원금이고.
예.
예. 이걸 출자 출연금이라 볼 수는 없지 않습니까? 자, 전국의 출자 출연금, 테크노파크 출자 출연금 현황을 또 받아봤더니 미지원하는 데가 12군데, 지원하는 데가 7군데가 있습니다. 뭐 10억에서 40억까지 이렇게 지원을 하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는데요.
예, 예.
우리는 운영이 잘 되어서 지원을 하지 않겠다라는 우리 이사장의 방침이라고 이제 말씀을 들었는데, 이사장이라면 뭐 지사님 말씀이신가요?
아니, 저희들 예, 지사님이십니다.
테크노파크 이사장이 누굽니까?
예, 예.
네, 지사님 결재사 아닌가요? 이거?
예.
지사님 결정사 아닙니까?
뭐 이런 것까지 지사님이 한 건 아니고요.
네.
저희들이 봤을 때 TP하고 같이 협의를 해서 예, 예,
테크노파크가 수익을 내는 이익을 창출하는 기관 기구는 아니지 않습니까?
예.
우리 산업체들이 좀 부족한 곳을 긁어주고 지역 산업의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 연구하는 기관 아닌가요? 그럼 이런 어떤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무리한 위수탁 사업을 전개를 합니다. 그러면 연구의 질은 낮아질 수밖에 없을 것이고, 예. 지역 기업에게 돌아가는 혜택이라든가 지원이 약해질 수밖에 없다는 건 기정사실 아니겠습니까? 또 이렇게 자립화가 완성이 되어서 지원을 하지 않는다고 하면 어떤 기업이 열심히 연구하고 노력하겠습니까? 자립화되면 지원이 없는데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겠어요?
기본적으로 예, 저 뭐 필요한 사업이 있다면은 출연을 하겠지만은 예,
저는 단순히 지금 테크노파크의 출자 출연금이 없는 걸로 놓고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운영 방침에 대해서 놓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예,
지금 저기 저 두 군데에서 와 계십니다.
네,
바이오하고 테크노파크 와 계시는데 테크노파크하고 사전에 교감이라든가 어떤 자료도 받지 않았습니다. 저는 순수하게요.
예, 예,
예, 그래서 다시 놓고 드리는 말씀인데 바이오 산업진흥원과 규모가 비슷하죠.
예, 그렇습니다.
직원 수도 비슷하고 테크노파크 오히려 더 많을 수도 있겠고요.
예, 예. 아니, 바이오가 좀 더 많습니다.
예, 바이오가 많은데 인건비 운영비로 해서 약 47억 4천만 원 정도가 바이오산업진흥원에는 출자 출연이 되고 있어요. 순수 인건비와 운영비로 해서요.
예.
그런데 테크노파크에는 단돈 0원도 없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TP에 지금 예산서 1213쪽에 보면은 산업단지 거점 기능 강화 지원을 해서 23억이 있습니다. 이것은 국가의 그 어떤 주력산업, 산업단지 거점 기능을 하게 한 산업단지 거점 기능을 하는 데가 TP거든요. 이거에 대한 국가 그 중소벤처기업부의 지원 금액에 대한 매칭 금액인데요.
여기에 인건비와 운영비가 들어갑니까?
이것이 거의 운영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TP 성격상 이게 그 중기부하고 중앙부처하고 지방하고 같이 그 운영하는 그 출연기관이다 보니까, 그리고 또 국가사업이랄지 도사업을 많이 하니까 거기에 간접비가 많이 또 공제가 됩니다. 근데 우리 바이오산업진흥원은 거기에 비해서 순수한 도 출자 출연기관입니다. 그래서 또
그러니까 국장의 말씀이 인건비와 운영비가 다른 사업에 많이 녹아 있다라는 말씀도 지금 들리는데 그런 취지로 말씀하신 거죠?
간접비가 거기에 들어가니까 운영비나 그런 부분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예. 앞으로도 절대로 이 출자 출연할 일이 없다라는 <laughs> 것을 또 강조하시는 말씀도 들리긴 하는데, 예.
아니, 절대라고는 아니고요. 절대라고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이제 전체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다시피 타 시도 TP 중에서 12개 시도가 지금 지원을 하지 않은 상태고, 또 저희들이 어떤 사업을 함에 있어서 이게 필요하다 하면은 출연뿐만 아니고 사업비 지원 같은 것도 그렇게 충분히 지원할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으니까요.
예. 그럼 다시 역으로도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너무
전남의 출자 출연 기간이 한 17개 정도 되고요. 의료원 등을 제외하면 15개 정도 된 것 같은데, 다들 운영비, 인건비가 출자 출연되고 있습니다.
예.
이런 데들은 다 운영이 잘 안 되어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까?
사업비를 통한 어떤 그 자체 사업을 통한 그 어떤 그 운영비나 그 보전할 수 있는 그 기반이 미흡하기 때문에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거기에 비해서 TP는 이 국가사업이나 또 우리 도에서 하고 있는 전략산업을 많이 지금 그 TP를 통해서 사업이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일단 국장님 생각을 잘 알아들었습니다.
예.
예. 어차피 여기서 결론이 안 날 것 같고요. <laughs> 예.
예. 제 의원님 무슨 말씀인지 알겠고요.
지금 내년 예산에 예, 그러죠. 예, 예.
검토하겠습니다. 예, 예.
내년 예산에 뭐 어떻게 출자 당장 할 수 있는 일도 없을 것 같고 해서 차후 시간을 가지고 충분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상입니다.